자, 오늘 추수감사주일인데요. 추수감사주일이 뭐 하는 주일이죠? 아까 찬양할 때도 우리 선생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물어봤는데 어, 추수감사주일이 뭐 하는 주일이에요? 하나님한테 감사하는 주일이요. 그렇죠? 어떤 친구는 과일 들고 오는 주일이요 막 그렇게 얘기하고 과일 먹는 날이요 막 이렇게 얘기한 친구들도 있는데 어, 추수감사주일은요, 우리 친구들이 다 알고 있어요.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날이에요. 어, 감사드리는 날인데 우리가 그러면 추수감사주일에만 감사드려요? 아니요. 우리는요, 매일매일 감사드려야 돼요. 네, 전도사님이 오늘 추수감사주일이 어떻게 우리가 십일월 셋째 주일날 추수감사주일로 드리게 됐는지를 먼저 알려주려고 해요. 추수감사주일은 어떻게 시작되었을까? 아는 친구들도 있어요? 혹시? 어, 있어요? 어, 근데 모르는 친구들이 훨씬 더 많은 것 같아. 전도사님이 이야기를 해줄게요. 자, 보세요. 오백 년 전에 영국으로 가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영국 알죠? 음. 저기 유럽에 어, 섬나라예요. 영국이라는 나라가 있는데 네, 영국에 영국에 원래 원래 영국 사람들은요, 카톨릭을 믿고 있었어요. 카톨릭. 알죠? 카톨릭 알아요? 어, 천주교 카톨릭을 믿고 있었는데 어, 그 나라의 왕이 성공회라는 이름으로 카톨릭에서 독립해 나와서, 오, 어려운 말을 다 알고 있어. 개신교로 지금 우리가 믿고 있는, 우리가 예배드리고 있는 이 교회의 모습, 어, 모양은 좀 다르지만 어, 같은 하나님을 믿는 성공회라는 이름으로 우리나라의 국교는 성공회다 딱 만들었어. 영국의 국교회는 성공회다 딱 만들었어요. 그래서 성공회가 아닌 다른 교회, 다른 모양으로 예배드린 사람들은요, 다 잡아들이기 시작했어. 우리 친구들 엘리자베스 여왕 알아요? 어, 맞아. 엘리자베스 일 세 그 여왕이, 여왕이요, 이제 성공회가 우리나라의 종교니까 너 지금, 지금 교회에서 지금 다르게 예배드린 사람들은 다 불법이요. 성공회에서 정한 대로만 예배를 드려야 돼. 그래서 우리처럼 이렇게 자유롭게 예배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요, 이 사람들을 감옥에 잡아들이고 막 때리고 고문하고 심지어 감옥에서 죽는 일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자, 이렇게 엘리자베스 여왕과 저 옆에 있는 임금은 누굴까요? 왕은 누굴까요? 어, 어, 제임스라고 하는 왕도 있었고요. 어, 찰스, 오, 찰스라는 왕도 있었어요. 그 왕이요, 계속 이 사람들을 계속 힘들게 힘들게, 우리처럼 이렇게 자유롭게 예배드린 사람들은요, 다 감옥에 잡아넣기 시작했어. 그래서 이렇게 모여서 몰래 몰래 예배드린 사람들을요, 청교도라고 불렀어요. 누구라고요? 청포도? 어, 청포도. 청교도 따라해봐요. 청교도. 어, 청교도라고 불렀는데요, 이 사람들이 이렇게 막 감옥에 갇히고, 그래서 이 사람들이 너무너무 자유롭게 예배드리고 싶은 거야. 어. 왜 우리가 성공회, 어, 저 사람들이, 아니 나라에서 요구하는 대로 예배를 드려야 돼? 우리는 이렇게 아름답게 율동도 하고 찬양도 하고 재미있게 말씀도 듣고 이렇게 자유롭게 예배하고 싶어요. 우리가 마음껏 하나님을 예배하고 싶어요 라고 한 사람들이요, 감옥을, 감옥에 갇히는 걸 피해서 지금의 미국 땅으로, 지금의 미국 땅으로 배를 타고 건너가는 거예요. 그 배 이름이요, 메이플라워라는 배 이름이었어요.
배를 타고요. 육십육 일 동안 배를 타고, 배를 타고 두 달이 넘는 시간이 걸려서 저기 영국에서 출발해서 미국으로 가게 됐어요. 가는 길에, 가는 길에 먹을 것이 없어서 배에서 굶어 죽는 사람도 생겼고요. 병이 걸려서 죽는 사람도 생겼어요. 자, 미국에 잘 도착했어요. 도착했는데 사람들이 이 미국 땅에, 지금의 미국 땅에 도착을 해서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리고 먹을 것이 없었어. 이제 어떻게 아무것도 없는 이 땅에서 살아갈까? 우리가 핍박을 피해서 감옥에 막 잡혀가기 싫어서 마음껏 예배하고 싶어서 이곳에 왔는데 먹을 것이 아무것도 없어. 그래서 누구에게 물어봤을까요? 맞아요. 인디언들에게 어떻게 하면 우리가 농사를 지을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옥수수를 키울 수 있죠? 어떻게 하면 맛있는 밀을 재배할 수 있을까요? 막 물어봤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힘들었지만 일 년 동안 열심히 열심히 농사를 지었어. 막, 막 돌멩이가 있는 땅을 막 갈아서 좋은 밭으로 만들어서 열심히 농사를 지었어요. 그래서 일 년이 지난 뒤에 이렇게 다 모여가지고 이 인디언들에게도 감사하다는 마음을 전해주고 또 모여서 함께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 일 년 동안 우리가 힘들게 영국 땅에서 건너와서 열심히 예배하면서 열심히 농사를 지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풍성한 음식을, 곡식을 주셨습니다. 과일을 주셨습니다. 하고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렸어요. 예배를 드렸었어요. 이게 추수감사야. 이 모습이 미국에서 이렇게 드렸던 이 모습이요, 지금 우리나라 교회에 전해져서 지금도 추수감사 주일로 지키고 있는 거예요. 어, 그냥 모여가지고 여기 맛있는 과일들이 많이 있어요. 야, 한 해 동안 수고했으니까 야, 너도 먹어. 어, 나도 먹어. 넌 배 먹어. 넌 귤 먹어. 사과 먹어. 여기 보니까 쌀도 있고요, 바나나도 있고요, 귤도 있고 사과도 있고 아름다운 곡식이 열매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이 청교도 사람들이요, 미국 땅으로 넘어온 사람들이 어, 그냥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고, 와, 한 해 동안 수고했으니까 우리끼리 먹고 마십시다, 그렇게 했을까요? 아니에요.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올려드렸던 거예요. 그게 바로 추수감사 주일이 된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어, 아까 몇 명의 친구들이 얘기한 것처럼 그냥 교회, 어, 오늘 교회에서 과일 가져오래. 과일, 가방에 과일 그냥 넣어가지고 와가지고 과일 탁 놓고. 어.
끝나고 간식 먹고 그렇게 하는 게 진짜 추수감사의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이 일 년 동안 우리 친구들을 지켜주시고 함께 해주신 거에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의 마음을 올려드리는 게 추수감사 주일이에요. 자, 근데 지금은 우리나라 지금 추수도 다 끝나고 지금 어? 미국 사람들이 하던 거를 왜 우리는 계속 하고 있죠? 어. 그렇게 혹시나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어. 사실은요, 사실은요, 추수감사주일은 원래 어디에 나올까요? 어. 추수감사주일이란 이름은 나오지 않지만 성경 말씀 속에, 성경 말씀 속에 이미 추수감사주일이 다 나와 있어요. 어떻게 나와 있는지 한번 볼 거예요, 오늘. 여기 전사님의 말씀을 한 말, 한 구절을 이렇게 딱 적어왔는데요. 이 말씀이 뭐냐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에서 탈출해서 나왔죠? 어느 나라에서 탈출해서 나왔어요? 애굽, 맞아요. 애굽, 이집트에서 탈출해서 나왔어요. 탈출해 나와서 누가 데리고 나왔죠? 어, 모세가 데리고 나왔어요. 하나님께서 이 모세에게 광야 생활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는, 너희는 내가 이집트에서 구해 나온 이 나를 기억하고 광야에서 너희가 어떻게 살았는지, 내가 어떻게 너희를 먹여 살려줬는지 잘 기억했으면 좋겠어 하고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신 거예요. 모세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좀 길지만 우리 친구들 같이 한번 다 읽었으면 좋겠어요. 이 말씀이요, 추수감사주일이 말씀 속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앞에 보고 다 같이 읽었으면 좋겠어요. 준비됐어요? 천천히 또박또박 다 같이 읽을 거예요. 자, 잘 보여요? 친구들? 자, 끝에 있는 친구들 잘 보여요? 자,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니 일곱째 달 십오 일 곧 너희가 그 땅에서 수확을 마친 날에 너희는 칠 일 동안 여호와의 축제를 지켜야 한다. 그 첫날은 엄숙한 안식의 날이며 팔 일째 날도 엄숙한 안식의 날이다. 첫날에는 너희가 실과 나무에서 얻은 가장 좋은 열매와 종려나무 가지와 무성한 나뭇가지와 시내 버드나무 가지를 가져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칠 일 동안 기뻐해야 한다. 그와 같이 너희는 해마다 칠 일 동안 여호와의 축제를 지켜야 한다. 이것은 너희가 대대로 지켜야 할 영원한 규례다. 너희는 그 절기를 일곱째 달에 지켜야 한다. 어, 긴 말씀을 좀 읽었는데요.
어, 성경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신 게 나와요. 그 명령이 뭐냐 하면 보니까 너희들이 일 년의 농사를 잘 짓고 추수를 다 마친 뒤에 추수를 다 마친 뒤에 뭘 하라고요? 여호와 앞에서 축제를 하라는 거예요. 축제. 축제가 뭐예요, 친구들? 막 슬퍼하는 거예요? 막 즐겁게 음악도 틀고 맛있는 음식도 먹고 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막 기뻐서 뛰어노는 거예요. 보니까 일곱째 달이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이 일곱째 달은 뭐냐면 지금의 우리가 쓰는 달력으로 하면 한 구월쯤 되는 거예요. 구월. 구월쯤 되는 달에 추수를 다 마친 뒤에 며칠 동안? 며칠 동안? 칠 일 동안. 칠 일 동안 하나님께 막 축제를 벌이는 거예요. 자, 볼까요? 그거를요, 오늘, 오늘 읽은 본문에 보면 장막절이라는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바로 이 칠 일 동안의 기간을요, 장막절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따라해 봅시다. 장막절. 어. 이 학년만 장막절. 어. 장막절이 그럼 뭐 하는 날일까? 장막절이 뭐예요? 장막절이 뭘까요? 모르겠죠? 어. 다른 말로는요, 초막절이라는 말도 있고요, 수장절이라는 말, 다 똑같은 말이에요. 어. 자, 그러면 도대체 장막절 뭐 하는 날인가 볼게요. 어? 그림을 보니까 사람들이 막 곡식을 가져다가 창고에 막 넣고 있어요. 그리고 한쪽에선 사람들이 뭘 하고 있죠? 어, 종려나무 가지를 가져다가요, 집을 짓고 있어요. 어, 집을 짓고 있어요. 저걸 초막이라고 불렀어요. 그래서 초막절 내지는 장막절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이렇게 사람들이요, 열심히 곡식을 모아다가 창고에 다 쌓고 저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예쁘게 초막을 짓고 안에서 같이 먹고 마시고 막 즐겁게 하나님께 축제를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게 바로 장막절이라는 거예요. 이 장막절이, 장막절이 성경에서 기록된 추수감사 주일인 거예요. 자, 보니까 사람들이 곡식을 쌓고 초막을 짓고 여기 보니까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있네요. 이렇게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막 드리는 거예요. 근데 장막절이 더 구체적으로 뭐 하는 날인지를 전사님이 이렇게 써놨어요. 장막절 뭐 하는 날일까요? 음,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광야 생활 중에 이스라엘을 지켜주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기념하기 위해 지키는 절기예요.
우리 친구들이 일월 달부터 지금 십일월 달까지 한 해 동안 잘 지내왔어요. 어떤 친구들은 좀 몸이 아팠던 친구들도 있고요. 어떤 친구들은 마음이 상한 일이 있었던 친구들도 있어요. 그리고 슬픈 일을 겪었던 친구들도 있어요. 근데 우리 친구들이 일 년 동안 하나님께서 지켜주셨던 것을 기억하는 날이 바로 오늘이라는 거예요. 에이, 그냥 맛있게 과일 먹는 날 아니에요? 과일도 맛있게 먹지만 진짜 우리 친구들이 머릿속으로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일 년 동안, 일 학년 친구들은 학교에 입학해서 건강하게 학교 잘 다닐 수 있게, 우리 이 학년 친구들은 이제 이 학년이 되어서 또 엄마 아빠 말씀 더 잘 듣고 더 건강하게 일 년을 잘 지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감사드리는 날이 바로 오늘인 거예요. 자, 사랑하는 친구들, 그러면 감사주일은 어떻게 보내야 할까요? 그냥 어 여기 맛있는 과일이 있으니까 어 끝나고 있다가 선생님이 막 간식 주시면 간식 먹고 집에 얼른 가요? 그게 감사주일이에요? 아니에요. 감사주일날 우리 친구들이 꼭 이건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 우리 친구들이 한 해 동안 받은 게 많이 있을 거예요. 어떤 친구들은 열심히 운동해서 더 운동을 잘하게 된 친구들도 있을 거고요. 어떤 친구는 열심히 악기를 연습해서 악기 연주 실력이 더 늘어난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어, 그리고 어떤 친구들은요, 일 년 동안 받은 용돈을 꼬박꼬박 잘 저축해서 돈을, 용돈을 모아놓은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자, 그렇게 하나님이 주신 걸요, 어떻게 해야 한다고요? 어, 이거 하나님 주신 거니까 내가 다 먹어야지. 어, 나만 행복하게 잘 지내면 돼. 이렇게 말하는 걸까요? 아니에요. 이제 그거를 학교에 있는 친구들, 어려운 친구들, 어, 또 내 동생, 엄마, 아빠와 나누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더 중요한 거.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지금 보면 알록달록 예쁜 옷도 다 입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또 맛있는 간식도 먹어요. 집에 가면 맛있는 음식도 해주세요. 어. 우리 친구들, 어떤 친구들은 몸이 아파서 학교에 막 못 나오는 친구들도 있는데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학교도 다 잘 다녀요. 그 모든 게 누가 주신 거예요? 어. 내가 열심히 공부한 거니까 시험 잘 본 건 나 혼자 열심히 공부했으니까 그렇죠. 무슨 하나님이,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이 공부를 열심히 해서 더 좋은 지식을 많이 알 수 있도록 도와주셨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공부도 할 수 있었던 거예요. 전사님이 이 로봇다리 세진이라는 친구를요 만났어요. 만났는데, 만났는데 얼굴이 얼마나 잘생겼고 얼마나 환한 미소를 띠고 있는지 전사님이 깜짝 놀랐어요. 다리가 한쪽 다리가 없어서 로보트처럼 어, 보조기구를 끼고 걸어 다녀요. 그런데 너무너무 멋진 수영 선수예요. 어, 너무 멋있게 열심히 수영을 해서 지금은 어, 국제대회도 나가는 수영 선수가 됐어요. 근데 전사님이요, 이 로봇다리 세진이라는 친구를 만나고 들었던 생각, 와, 저게 정말 감사구나라는 생각했어요. 아까 조금 전에 어렸을 때 모습이 나왔지만 어렸을 때 친구들이 막 놀렸대요. 어, 쟤는 한쪽 다리가 없어. 쟤는 못 걸어. 야, 쟤는 이상해. 쟤는 우리랑 달라. 쟤는 우리처럼 달리기도 못해. 어, 쟤는 정말 이상해. 음. 그래서 마음이 속상해 한 적도 있었을 거예요. 어, 사람들이 놀려. 학교 가기 싫어. 음. 그리고 나는 앞으로 아무것도 못할 것 같아. 엄마한테 막 그렇게 투정도 막 부렸대요. 자, 근데 그 마음속에 누가 계셨을까요? 맞아요. 이 세진이란 친구는요, 하나님을 믿는 친구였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그렇게 기도한 거예요. 하나님, 제가 다리가 없지만 불편하지만 어, 다른 친구들과 좀 다르게 생겼지만 어, 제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멋지게 저를 만들어 주셨잖아요. 제가 열심히 노력해서 제가 이렇게 건강하게 살아있는 것만도 감사한 일이잖아요. 제가 열심히 노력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해주세요. 하나님, 제가 할 수 있는 것 열심히 할게요. 라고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훈련했어요. 그래서 이제는요, 우리랑 전사님이랑 똑같이 잘 걸어 다닐 수 있는 사람이 됐어요. 모양은, 모양은 좀 다르지만 열심히 연습해서 처음에는 넘어지고 넘어지고 수백 번, 수천 번 넘어지면서도 얼굴에 미소를 잃지 않았어요. 어, 전사님도 얼마나 깜짝 놀랐는지 몰라요. 우리 친구들 주일날 어떨 때 보면 우리 친구들은요, 저기 예배당에 들어오면서도 시무룩하게 들어와요. 어, 오늘 예배에 왔는데 어, 빨리 끝나고 집에 가야지. 아, 졸려. 근데 세진이는요, 너무너무 힘들게, 너무너무 힘들게 어렵게 교회에 왔는데도 얼굴에 미소가 끊이질 않는 거예요. 이야기하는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해서 웃고 있는 모습. 어, 분명히 힘들 텐데도 웃고 있는 그 모습을 봤는데요. 전사님이 다시 한번, 아, 세진이 마음속에, 로봇다리 세진이 마음속에 있는 마음이 진짜 감사구나. 전사님 생각해봤어요. 만약에 지금 전도사님, 하나님께서 전사님 다리를 하나 가져가신다고 생각해봤어요. 과연 마음속에 하나님 제 다리 가져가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건 아니지. 우리 친구들 그건 아니지라고 얘기했어요. 진짜 전사의 마음속에도 그건 아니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설마 하나님이 제 다리를 가져가실까? 만약에 전도사님 다리를 하나님이 가져가시면, 팔을 한쪽 잘라가시면 감사할 수 있을까? 그렇게 하는데도 감사하다면 그건 사람이 아닐 거야. 그건 사람이 아니무이다. 어, 근데 그래도 감사할 수 있는 게 진짜 감사라는 거예요. 어. 그렇게 오늘 추수감사 주일인데요. 오늘만 감사하고 또 내일부터 딱 월요일부터 감사를 싹 잊어버리고 엄마한테 짜증내고, 엄마, 아, 제가 달라고 사달라고 한 건 이거잖아요. 왜 그것보다 안 좋은 거 사주셨어요? 또 불평하고 그러는 게 아니라 오늘 말씀을 잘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기뻐하는 모습으로 기쁨의 축제를 올려드리는 게 바로 감사예요. 그게 추수감사 주일 의미예요. 사랑하는 친구들, 마음속에 진짜 감사 의미, 추수감사 주일은 이런 거예요 라는 마음을 다시 한번 마음에 잘 새겼으면 좋겠어요. 과일만 먹고 끝! 오늘 간식 먹고 끝! 어, 다 잊어버리는 게 아니라 꼭 기억하세요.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건강하게 잘 지켜주시고 유년부에서 이렇게 예쁘게 예배드릴 수 있도록 늘 보살펴 주셔서 감사합니다라는 마음을 마음속에 잘 새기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자, 예쁘게 무릎을 꿇어보세요. 기도하겠습니다. 전사님 따라서 기도할게요. 하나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선생님들 만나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게 한 해를 잘 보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학교에서 공부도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한 두 다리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날마다 맛있는 음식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쁜 옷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모든 것에 다 감사합니다. 날마다 감사의 마음이 넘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속에 늘 함께 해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